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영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무조건 빠른 판매 예상됩니다. 이거 무조건 보시면 바로 연락을 주셔야 할 것 같고요. 옆에 있는 차는 쌍용의 슈퍼렉스턴 RX4 4륜구동 브라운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식에 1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엔진룸 내부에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차량입니다. 저는 슈퍼렉스턴 차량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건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실내 상태 정말 좋고요. 안쪽에 또 많은 옵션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판 한번 보게 되면 일단 색상은 검정 색깔 컬러의 색상이고요. 보시면 전면부 헤드라이트, 밑에 안개등 부분까지 해서 뭐 깨져 있거나 백화현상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본넷이나 휀다나 범퍼 부분에 단차나는 부분도 일절 없고요. 광택도 지금 깨끗하게 잘 나 있는 상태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대박입니다. 올겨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완전 신품급 타이어라고 생각할 만큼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휠에 약간의 생활 흠집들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블랙 컬러의 차량에 이런 다크 그레이의 휠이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스포티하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사이드 미러도 깨끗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약간의 연식이 있다 보니까 미세한 생활 흠집들은 약간씩은 있습니다. 앞문, 뒷문, 뒤 휀다 완벽합니다. 뭐 문콕이 있거나 라인들이 찌그러져 있거나 뭐 단차가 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도어 가드까지 있어서 풍절음까지 잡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는 앞타이어와 마찬가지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앞뒤로 지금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합니다. 뒤쪽 넘어와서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한번 보게 되면 역시나 트렁크 lid 범퍼 부분 단차나거나 흠잡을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후미등 또한 깨끗하게 라이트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 유압도 짱짱하게 잘 살아있고요. 안에도 뭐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옆쪽으로 해가지고 짐을 많이 실은 흔적이나 그런 것도 없고 상당히 깔끔하고, 보시면 이렇게 안전벨트가 뒤쪽에도 있는데 여기 시트가 지금 폴딩되어 있습니다. 폴딩되어 있는 시트 제쳐서 사용을 해주시면 또 뒷좌석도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면 역시나 뭐 C필러 부분, 범퍼 부분, 단차나는 부분 일절 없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쪽도 휠 상태는 네, 상당히 양호합니다. 앞문, 뒷문, 앞에 휀다 확인해보면 역시나 단차나는 부분 없고 크게 찌그러져 있는 부분 없지만 미세한 이쪽에는 미세한 여기 문콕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뒷자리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한번 보시게 되면 안쪽에 시트들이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살짝 진한 갈색깔 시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차량 실내가 정말 대박입니다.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실내 느낌을 주고 있고, 어디 하나 가죽 상태에 찢어져 있거나 까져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차량 실내 탑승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달려 있고요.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동 이렇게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 실키로수 17만 95km 정확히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일단은 이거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슈퍼렉스턴 차량에 지금 메모리 시트가 여기 도어 트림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모두 다 작동을 하고 있고, 당연히 뭐 1열이 아니라 운전석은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사항들, 뭐 일반적인 이런 부품들 모두 다 이상 없이, 모터 소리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모두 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좌측면부터 설명을 드리면, 좌측에는 이제 2륜구동, 4륜구동, 상시 사륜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다이얼식 버튼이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컨트롤 들어가 있고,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상태도 한번 쭉 보여주시면 굉장히 상태 깔끔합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핸들봉을 달아놔 가지고 저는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와, 사용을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떼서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한번 보여주시면 지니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터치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지만 반응 속도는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깨끗하게 작동을 잘 하고 있고, 버튼들 어디 하나 까져 있거나 해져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상태 진짜 베스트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 넘어와서 보게 되면 이렇게 1열에 열선 시트 5단으로 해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여기 윈터, 그 다음에 스노우 모드 이렇게 모두 다 맞춰서, 윈터 모드, 서머 모드에서 맞춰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뭐 수납 공간들 한번 보여주시면 컵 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컵 홀더가 이렇게 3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컵 홀더 또 깨끗하고 안쪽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서 카드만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위에 쪽 한번 보여주시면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아마 뭐 슈퍼렉스턴 차량에서는 풀옵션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썬루프도 이상 없이 약간의 소음은 있지만 깔끔하게 작동이 잘 하고 있고요. 지금 히터를 틀어놨는데 따뜻한 바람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이 정말 대박입니다. 지금 브라운 시트로 해가지고 쭉 마감이 되어 있는데 시트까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디 하나 찢어져 있거나 해져 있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 보통 이 부위가 많이 해지기 마련인데 그런 부분도 전혀 없이, 네, 뭐 대시보드 위쪽도 그렇고 본드 처리되어 있거나 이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유지 중입니다. 이 차량 내려가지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본넷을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 전혀 잡소리 없이 깔끔한 엔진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만 연말을 맞이해서 490만원 전국 최저가에 안쪽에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지금 판매 중이니까요. 보시고 고민하실 시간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